컴퓨터를 사용하다가 프로그램 오류 또는 장치 드라이버 충돌 등으로 인해 컴퓨터 사용에 문제가 발생했을 경우 안전모드로 접속하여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컴퓨터의 안전모드는 운영체제에서 최소한의 드라이버와 서비스만을 실행하여 문제를 진단하거나 해결할 때 유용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컴퓨터의 안전모드로 접속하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 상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안전모드 런처 프로그램을 통한 윈도우 안전모드로 접속하는 방법입니다. 안전모드 런처 다운로드 사이트 정보는 고정 댓글 또는 영상 설명란에 위치한 상세 정보 링크에 접속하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안전모드 런처 공식 홈페이지에 접속 후 스크롤을 아래로 쭉 내리다 보면 다운로드 버튼이 보이는데 이 버튼만 클릭을 해주시면 간단하게 안전모드 런처 프로그램 실행 파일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 받은 파일을 압축 해제 후 생성된 폴더로 들어가서 safemode underbar 엑스 육십사 점 이엑스이 파일을 실행합니다. 그러면 윈도우즈의 피씨 보호 팝업 창이 뜨는데 추가 정보 문구를 클릭 후 실행 버튼을 클릭합니다. 안전모드 런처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면 부팅 모드 옵션을 선택할 수 있는 옵션 창이 뜨는데요. 여기서 안전모드를 선택을 하시고 추후에 컴퓨터가 다시 한번 문제가 발생했을 때 에프 팔 키만 누르면 안전모드로 진입할 수 있도록 설정하고 싶다면 아래쪽에 에프 팔 시작키 활성화 옵션에 체크를 하시고 옵션 적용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윈도우즈를 다시 시작해야 한다는 팝업 창이 뜨는데요. 예 버튼을 클릭하면 컴퓨터가 다시 한번 재부팅이 되고요. 재부팅이 완료된 후에는 안전모드로 부팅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안전모드로 부팅이 되면 각 사이드에 안전모드라고 이렇게 표시된 걸 확인할 수 있고요. 두 번째로 시스템 구성에서 안전모드로 부팅하는 설정을 하는 방법입니다. 키보드에 윈도우 키와 R키를 동시에 누르시면 실행 팝업 창이 뜨는데 여기에 엠에스컨피그라고 입력을 하시고 확인 버튼을 클릭하시면 시스템 구성 팝업 창이 뜹니다. 시스템 구성 팝업 창에서 부팅 탭을 클릭 후 아래쪽에 부팅 옵션에 안전 부팅 옵션에 체크를 하시고 적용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컴퓨터를 다시 시작해야 된다는 팝업 창이 뜨는데요. 여기에 다시 시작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컴퓨터가 다시 시작이 되고요. 재부팅이 완료가 되면 안전 모드로 재부팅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스템 구성 메뉴에서 이렇게 안전 모드로 재부팅을 하게 되면 이 안전 모드에서 해야 할 작업을 모두 완료 후 다시 시스템 구성 팝업 창을 띄워서 부팅 탭에서 안전 부팅 옵션을 해제를 하셔야 정상 부팅이 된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마지막 세 번째로 문제 해결 화면에서 안전 모드로 부팅하는 방법입니다. 문제 해결 화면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윈도우 시작 버튼을 누른 후 컴퓨터를 종료를 할 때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다시 시작 메뉴를 클릭합니다. 잠시 기다리다 보면 기존 부팅과는 다르게 잠시 기다려 주세요라는 메시지가 뜨게 됩니다. 조금만 기다리시면 이렇게 문제 해결 화면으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옵션 선택 화면에서 문제 해결 버튼을 클릭한 다음 고급 옵션 시작 설정 메뉴를 클릭합니다. 그 다음 다시 시작 버튼을 클릭하면 다시 컴퓨터가 재부팅이 되고 안전모드를 선택할 수 있는 고급 부팅 옵션이 화면에 표시가 됩니다. 여기서 안전모드를 선택을 해주시면 매우 간단하게 안전모드로 진입을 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컴퓨터에 문제가 발생했을 때 안전모드로 진입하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 상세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